존경하는 경남도민 여러분, 민생당 경남도당에서 나섰습니다. 내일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항소심 드루킹 댓글 조작 공모 혐의를 법관의 양심으로 판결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칠 석 여권 압승의 위력은 무섭습니다. 세간의 여론을 달고 있는 굵직한 문제들이 여권의 힘에 의해 뒤집기 작업이 한창입니다. 재판이 곧 정치다라고 말한 판사가 청와대에 입성하고 여당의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대법원은 물론 헌법재판소까지 정권의 코드에 맞는 판사들로 채워졌습니다. 총선에 압승한 정권은 증거가 명백한 한명숙 유죄 뒤집기와 칼 팔오팔기 음모론도 재조사하라고 합니다. 김재규에 의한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도 재조사하고자 합니다. 온통 역사 뒤집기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법치의 실종입니다. 김명수 대법관은 대법원장의 최근 법관회의 발언입니다. 국민의 눈높이에서 어떤 재판이 좋은 재판인지를 생각하고 실천해야 한다라며 좋은 재판은 국민을 중심에 둔 재판이란다. 차라리 지금이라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 제과, 교과서의 재판 관련 내용을 여론 재판으로 바꾸면은 좀 덜 억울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의 재판은 판사가 아닌 여론 재판을 하자는 말인가? 여권 인사들이 줄줄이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는 매우 부정적인 발언이 아닐 수 없다. 삼권 분립과 법치주의는 철저히 파괴되었다. 현 정권의 가장 큰 잘못은 삼권 분립과 법치주의를 다 파괴했다. 사법부의 독립은 민주주의의 마지막 보루다.
공정한 재판이라는 신뢰가 먼저다. 드루킹 게이트는 민주주의의 기본 가치와 질서를 유린한 것이 그 본질이다. 라며 특검을 추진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김경수가 드루킹 일당 댓글 조작에 가담했다고 김경수에게 댓글 조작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이 년의 실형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였으며 법정 구속 결정을 내렸던 사건입니다. 내일 십일월 육일 김경수 경상남도지사의 항소심 판결일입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을 기대할 수 있을까? 백칠십육 석의 거대 여당은 행정부의 호위병 노릇을 하고 있다. 문재인 정부의 정치재판은 어디로 갈까? 최근 정치사건 판결 결과는 초등학생도 예측 가능하다. 내 편은 무죄, 상대편은 유죄. 초지일관 여권 인사들의 정치사건의 결과로 추정된다. 존경하는 경남도민 여러분, 민생당이 촉구합니다. 십일월 육일 김경수 지사 재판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로 독립된 사법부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사법부인지 행정부인지 분간조차 하기 어렵게 뒤엉킨 사법 난도질을 우리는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힘 있는 야당은 무척이나 바빠서 방관수수입니다. 조금은 부족하겠지만 민생당이 나섰습니다. 권력의 치마폭에 숨는다고 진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재판은 법관의 양심으로 권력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민주주의를 위한 사법권의 독립으로 역사에 부끄럽지 않는 판결을 내려줄 것을 촉구한다. 내일 김경수 지사 항소심 판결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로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경남도민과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법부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는 하루가 되기를 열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법부인지 행정부인지 분간조차 어렵게 뒤엉킨 사법 난도질을 우리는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내일 김경수 지사 항소심 판결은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 다시 한번 사법부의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법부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는 하루가 되기를 열망합니다. 민생당 경남도당 일동. 예, 어, 마지막으로 구호를 하겠습니다. 예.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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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법관의 양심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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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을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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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어, 김경수 어, 어, 항소심 드루킹 댓글 조작 공모 혐의가 꼭 법관의 양심으로 판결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